안녕하세요. wrimmer 논리독해 시간입니다. 논리구조독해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2021년 9월달 고3 평가원 모의고사 갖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트 1 앞쪽에서 20번부터 23번까지 주제 요지 부분, 우리가 지금까지 연습하는 GS 연습하기가 가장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파트 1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강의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요. 이 강의 들으시기 전에는요. 여러분 1강이라고 돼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설명하는 게 있거든요. 어떤 식으로 구조독해 연습하는지 반드시 보고 오셔야 돼요. 왜냐면 거기 어떤 제가 전문으로 쓰는 용어도 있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and but so가 없으면 모든 문장이 똑같다. 이 문장에서 general statement를 찾으면 general statement가 답으로 귀결된다. 어떻게 general state를 찾는지 일곱 가지 제가 소개한 게 반드시 있기 때문에 1강은 꼭 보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예, 1강 어느 정도 보셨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잘 한번 따라 보시죠. 자, 필자의 주장입니다. 먼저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글을 구조를 잠깐만 체크를 한번 해보시죠. 소위 말해서 이제 문장 전환되는 포인트가 있는지. 먼저 이제 우리가 꺾기를 하면 된다고 그랬죠. 자, 전부 우리는 살고 컴퓨터는 어쨌고 그들은 너무나 늦었고 심각하게도 그러나 여기서부터가 바뀌죠. 여기서부터가 작가가 말하고 싶은 주제가 몰려 있다 그 뜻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래 뭐 the answer is 그 해답은 정답은 answer는 바로 solution을 얘기해주는 GS예요. 제가 solution이 GS라고 그랬죠. 이 부분이 이 글의 general statement 핵심 부분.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 문장 우리 부모로서 그 다음에 have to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어때요? GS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GS가 연방으로 두 개 나오고 있으면요. 지금 이 하나, 둘, 셋, 넷, 이 네 문장 속에 하고 싶은 말은 몰려 있습니다. 이 네 문장 속에. 어디를 however 다음이기 때문에 어차피. 그래서 이 부분을 집중으로 보시면 된다 그 뜻입니다. 자, 도입부 잠깐만 확인해 볼까요? We live in a time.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냐면 when everyone seems to be looking for 모든 사람들이 뭔가를 추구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Quick and sure solution. 빨리, 확실히 답 좀 주세요. 한마디로 빨리빨리의 시대에 살고 있다. 뭐 이 정도 잡을 수 있죠. 예. 그리고 그 다음 문장 컴퓨터 company가 나왔으니까 이런 걸 해주는 컴퓨터 회사겠지. 이렇게 이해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쭉쭉 넘어가는 겁니다. 왜? 우리는 however부터가 작가가 말하고 싶은 부분이 몰려 있기 때문에. 자, seriously 심각하게 그러나 however. 자, 이제 집중하고 봅시다. In every branch of education, 교육의 모든 분야, 특히 moral education, 도덕 윤리 교육 분야에서 특히 we make a mistake, 우리가 실수하는 게 있다고. 뭔가 잘못하는 게 있다는 얘기죠. 즉 빠르게 확실하게 찾는 거 이게 뭔가 잘못된 게 있나 봐. 자, 그러니까 지금 키워드 중에 뭘 적어야 되죠? 우리는 뭔가 실수하는 게 있다. 자, 특히 when we suppose that 이렇게 가정해 버릴 때 particular batch of content 특별한 어떤 교육제도, 특별한 teaching method, 특별한 configuration 등등등등이 will accomplish our end, 우리의 목적을 달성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이래요. 특별한 게 있는 게 뭔가 아닌가 봐. 자, 그러면 including moral education 하면 꼭 도덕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도덕을 포함한 모든 분야를 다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문제 같은 거 낼 수 있죠. 분명히 도덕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자, the answer, 정답은 뭐냐? Both harder and simpler. 정답은 힘들지만 되게 단순하다. 그럼 그 정답이 뭐냐 보는 거지. 부모로서의 우리는 첫 번째 잘 봐요. 이게 정답이야. 이렇게 하는 게 교육이지. Quick, sure solution을 빨리 찾으려고 헤매는 게 교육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We have to live with 아이들과 같이 살고 그들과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귀를 기울여주고 그들과 같이 즐겨주고. and는 내가 더듬이 오른쪽이 중요한 거라고 그랬어요. and는 왼쪽 오른쪽 중요 중에 오른쪽이 더 중요한 거야. 오른쪽 눈 크게 뜨고 show them, 그들에게 보여주라고. By what, 무엇에 we do and how we talk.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이해하는지. 근데 that is possible to live appreciatively or 적어도 non-violently. 이렇게 이렇게 show them something, 그들에게 뭘 보여주냐 이런 걸 통해서 that it is possible to live 감사, 누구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 가능하다 적어도. 그다음에 non-violently, 비폭력적으로 살아가는 that 이하가 가능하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준다. 이게 중간에 삽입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뭔가 우리에게 그들에게 알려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들과 같이 하고 talk. 그럼 지금 제가 이 여기서 얘기한 요 빨간색 표현을 한꺼번에 정리하는 걸 찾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5번 한번 봅시다. 온라인 예절 교육이란 말은 아닙니다. 다양한 매체를 활용했더니 그게 안 됐다고 그랬어요. TV 부정적 영향은 말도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보세요. 도덕 교육이란 말이 나오죠. 아까 내가 얘기했죠. 이런 건 including이라는 건 그 중에 강조하는 것 뿐이에요. 이거를 포함한 모든 교육에서 예, 정답을 팍팍팍 찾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살고 그들과 이야기하고 그들을 즐고 그들과 같이 호흡하는 거. 우리들과 아이들과 계속 같이 호흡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같이 호흡하는 거. 타인 배려 공동체 의식 정말 맞죠. 본문에 있는 말이지만 도덕 교육을 강화한다는 게 아니야. 모든 교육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조심. 그다음 교육은 아이들과의 상호작용. 봐, 모든 교육 얘기하는 거죠. 아까 every 요거 every branch of education 얘기하는 거라고. 모든 교육. 예, 모든 교육에서 아이들과 상호작용이 이거. 지금 얘기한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상호작용을 말하는 거죠. 그대로 연결되는 부분은 1번입니다. 예, 2번 조심하세요. 2번 하시면 안 돼요. 자, 이거 정리했고요. 그 다음 이거 볼까요?
Flicking the collaboration light switch가 함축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봤어요. 자, light switch는 빛이 스위치인데 collaboration이 바로 협업이죠. 협업이라는 light switch를 예, 이게 키는 것도 되고 끄는 것도 되는 건데 보통 문맥상은 끄는 게 보통 맞긴 한데 아무튼 그걸 딸깍딸깍 한다는 게 무엇인지 보는 겁니다. 자, 글의 흐름 잠깐만 체크해 볼게요. 이런 건 something 뭐뭐다라고 정의를 내려주고 있고요. Because 왜냐면 인과관계. 하나의 경우에 one thing이 있으면 one other가 존재합니다. 이런 경우엔 그렇고 이런 경우에 그렇고. 그럼 계속 공통된 주제가 반복되겠네요. 그 다음에 it is risky, 이렇게 하는 건 정말 위험하대요. 그런가 보다 하는데 드디어 짠짠짠 여기서부터 뭐가 나오죠? but이 나오기 시작하죠. 자, 여기서부터 작가가 말하는 포인트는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A가 중요하다 그러면 여기는 A가 아니란 얘기가 작가가 하고 싶은 얘기지. 더구나 but 다음 슬쩍 컨닝해 보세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But 다음에 보니까 나 같은 이거 보게 It's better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낫대요. 완전 정답이지. 그러나 하면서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하는 게 훨씬 낫는지를 보게 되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 볼까요? 몇 개만 확인합시다. 자, 이 flicking the collaboration light switch, 협업이라는 스위치를 키고 끄고 딸깍딸깍 한다는 것은 is something인데 the leaders are uniquely positioned to do. 독특하게 리더들이 그걸 하도록 포지션 돼 있는 거래요. Because 왜냐면 여기가 중요한 거죠. Because 체크합시다. 인과관계. Several obstacles stand in the way of people voluntarily working alone. 아, 사람들의 길 앞에 장애물이 서 있대요. 그래서 리더가 잘해야 된대. 근데 사람들도 어떤 장애물? Voluntarily working alone. 혼자 일하려고 나름대로 자원한 사람. 자, 이번엔 제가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마디로 협업 안 한다는 얘기지. 협업 안 하고 혼자 한번 일하게 보겠습니다 하는 사람들 앞엔 장애물이 있다고. 있기 때문에 leaders가 제대로 하도록 포지션이 돼 있는 거래. 그러니까 리더가 한마디로 뭐 하라는 얘기는 장애물 없애줘야 된다 뭐 그런 말이잖아요. 홀로 일하는 거에 대한 문제점 뭐 그런 거 얘기하고 있어요. For one thing, 어떤 경우에 또 볼까요? The fear of being left out of the loop. 어떤 loop, 늘상 있는 거에서 홀로 띄어져 나온 거에 대한 두려움이 예, 사람들을 can keep them glued, 그들로 하여금 달라붙게 만든다. 그들의 SNS 같은 거에 달라붙게 만든다. 하여튼 홀로 있은 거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니까 안 좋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Another도 마찬가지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it is risky, 위험하다. To go off on their own. 자기 길에서 튕겨나와가지고 to try something new, 뭔가 새로운 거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risky하지. 그래서 지금 홀로 하는 거 여러 가지 위험성이 많으니 지도자가 체크해준다 뭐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나 보세요. Even though it feels reassuring for individual to be hyper-connected. 자, 잘 보세요. hyper-connect가 무슨 말입니까? Connect가 연결되는 거죠. Hyper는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Hyper blood tension이 고혈압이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의 경우에 많은 사람들과 연결돼 있는 거라는 건 굉장히 feel reassuring, 그들에게 굉장히 기분 좋게 해준다는 얘기예요. 확신을 준다는 얘기지. 많이 있는 건 좋은 것 같지만 그러나 It's better for organization. 한 조직의 경우에 있어서는 it is better가 낫다는 얘기죠. If they periodically go off and think for themselves. 주기적으로 바깥으로 튕겨나가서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바로 뭐 얘기하는 거죠? 홀로 생각하는 게 좋다는 얘기죠. Generate diverse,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 같은 거 내놓는 거. 자, 그러니까 지금 충분히 여기까지가 내용이 뭐냐면 홀로 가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 이것이 리더가 해야 될 리더의 포지션이구나 라고 얘기해 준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글이 좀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문장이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이 이 thus죠. Thus가 뭐예요? Thus는 글을 요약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마지막에 thus 있으면 thank you죠. 감사합니다지. 요약해 줬으니까. It becomes the leader's job이 된다. To create condition, 조건을 만드는 건데 that are good for the whole. 예, 전체를 위한 조건을 만드는데 by enforcing intermittent interaction even when people wouldn't choose it for themselves. 예, without making it seem like a punishment. Without making it seem like punishment. 뭐라고 배웠죠? 가끔은 예, 그것이 벌처럼 여겨지다. 그런 걸 그렇게 만들지 않는 거니까 이게 벌같이 여겨지도록 만들지 않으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다음에 people wouldn't choose it for themselves. Even when 심지어 사람들이 스스로 그런 걸 선택하기 싫어해. 왜 선택하기 싫어할까요? 그렇죠. 홀로 떨어져 산다는 게 너무나 부담스럽거든. 그 스스로 선택하기 싫어하는 경우에 by 뭐뭘 통해서 by는 내가 또 GS라고 그랬죠. enforce는 강화하다, 밀어붙인다. intermittent 가끔 interaction 이런 걸 enforcing함을 통해 가지고 예, 전체를 위해서 좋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여기서 홀로 한다는 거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문제에서 요거 있죠, 요거 요거. Even when people wouldn't choose it. 사람은 뭐뭐 하는 경우에 선택하고 싫어, 선택하려고 하지 않아. 스스로. 아까 말한 것처럼 혼자 한다는 게 너무나 부담스러워서 스스로 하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한다는 얘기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할 때는 오히려 intermittent 가끔은 중간중간에 회사가 역할을 좀 해야 된다는 얘기죠. 스스로의 자발성을 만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키워드는 지금 내가 노란색 줄친 거 훨씬 좋은 거 같은 경우는 hyper connect가 좋은 것 같지만 아니다. 사람들을 알고 go off 해가지고 스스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거, 혼자 할 수 있는 시간 갖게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바로 이 부분이 이 글의 전체 GS입니다. 핵심 부분. But 다음에 완전히 몰려있죠. 자, 그래서 혼자 하는 것 중에 가장 혼자 할 수 있는 상황을 가끔은 만들어줘야 된다. 제일 가까운 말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이 뭘까? 여기 예를 들어서 having people stop working together and start working individually. 그죠? have 목적어 동사 원형은 지각동 아 저기 사역동사라고 배웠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어떻게 하게 만든다? Stop working together 하는 거를 멈추고 가끔은 individually하게 working 하는 걸 start하게 만들어주는 것, 이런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collaboration light switch, 협업이라는 light switch를 가끔은 꺼줄 수 있는 것이 리더의 역할이다라는 뜻입니다.
예, 요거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이 정도 화면 놔둘 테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이번엔 글의 요지입니다. 22번. 자, 보시면 전체 구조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전체 구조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구조가 어때요? 특별히 and but so 포인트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확인하시면 돼요. And but so가 없을 경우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위 아래가 제일 기본이라고 그랬죠? 자, 위 아래를 볼 때 아래부터 보는 게 더 빨라요. 왜냐하면 아래는 최종 결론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맨 마지막 문장이나 밑에서 두 번째 문장 정도가 제일 안전하다고 그랬습니다. 자, 밑에서 첫 번째 문장은 이거고요. 밑에서 두 번째 문장은 여기입니다. 어차피 같은 문장이니까. And but so가 없으면 모든 문장이 다 같은 문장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따옴표 같은 것이 있어 뭔가 강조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장 읽고 감 한번 잡아볼까요? 전체 무슨 얘기인지. As Edmund Burke가 observed, 관찰했다. 2년 전에. 2년 전에 관찰했다. 어때요? 물론 마지막 문장이기도 하지만 관찰했다는 건 연구 결과가 보여줬다랑 비슷한 말이죠. 바로 솔루션에 해당되는 GS입니다. 관찰. 연구 결과가 보여줬다. 이 사람이 관찰한 게 뭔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결국 그 GS. 뭘 보여줬냐? Men are qualified for civil liberty. 사람은 어떤 시민으로서의 자유의 자격이 있다. 그런데 in exact proportion to가 in proportion to 이거에 비례하여서거든요. 한마디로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는데 뭐에 정확히 비례하냐면 their disposition to put moral chain, 도덕이라는 체인을 올려놓을 그들의 disposition에 비례하여 그들의 성질, 성향, 도덕적인 체인을 얼마나 올려놓을 수 있냐 이거에 비례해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즉 자유에는 도덕이 뒤따른다 이 말이죠. 그들의 appetite에. 그러니 autonomy는 뭐예요? 자율, 지방자치, 자율이죠. 자유는 has never been a one way, 절대로 one way street이 아니란 얘기고 never granted absolutely and irreversibly, 절대적인 거, 절대로 뒤돌릴 수 없는 거, 이런 거 아니란 얘기예요. 바로 자유는 항상 뭐가 뒤따른다? 도덕적인 체인이 뒤따른다. 체인이라는 건 뭐예요? 나를 이렇게 칭칭 감는 거기 때문에 구속력, 한마디로 도덕적인 책임을 얘기하는 거지. 도덕적인 책임. 사실 맨 마지막에 이 정도 나왔으면 찍을 수도 있겠다. 자율에는 항상 뭐가 있다? 예, 구속적인 책임이 있다. 뭐 1번이랑 가깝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정도면 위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잠깐 확인하러 갑시다. 역사적으로 딱 보니까 직업, 사회는 have engaged in 어디에 묶여 있었냐? Negotiating process 있었습니다. At the heart of this process, 이 중앙에는 항상 뭐가 있었다? Tension이 있었는데 between professions between A and B입니다. A and B. 첫 번째 뭐 확인하는 거예요. Professor, profession, 직업 전문직들의 personal autonomy, 자율성. 전 이 직업이니까 이런 자율이 필요해요. 이거와 and the public's demand for accountability. Accountability가 무슨 뜻이죠? 책임입니다. 와우. 위아래가 완벽하게 똑같으면요. 미안하지만 볼 게 없어요. 중간에 글이 however가 100번 나와서 논리구조가 100번 바뀐다 한들 맨 위와 맨 마지막이 똑같으면 이 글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게 뭐죠? 예, 자율성에는 accountability, 책임이 뒤따른다 이 뜻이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율성과 책임. 근데 그것이 또 전문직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딱 들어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23번 보시죠. 자, 23번까지 오늘 진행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체 구조를 잠깐 보실까요? 이게 글이 좀 길어요. 구조를 보는데 이제 칸트가 뭐라고 얘기했대요. 자, 칸트가 잠깐 봅시다. 칸트가 요거 잠깐 화면 잠깐 이렇게 한번 잠깐 구조만 볼게요. 이렇게. 자, 칸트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뭐 특별히 뭐 바뀌는 거 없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insofar as 지금까지 뭐뭐 하는 한 배웠고요. Forms of phenomena 현상이라는 것이 글 되게 철학적인 말 어렵습니다. 예, 어렵다고 쫄지 마세요. Namely 마지막에 갔죠? 그 다음에 막상 보니까 문장 구조는 그렇게 복잡한 것 같지 않아요. 문장 구조 어때요? And 벌써 있어요, 없어요? 예, 없어 보이나요? 예, 제 눈엔 보이는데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However라는 말이죠, 이게. However는 문장 중간에 낄 수도 있죠. 한마디로 여기서부터 문장 구조가 바뀌는 거니까 오늘은 이 on the contrary가 있는 이 문장부터가 포인트니까 위에서는 뭔가 감만 잡고 여기를 집중으로 보시는 거고, 더구나 furthermore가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Furthermore가 뭐죠? And 카테고리라고 그랬죠. And 카테고리는 and는 제가 자꾸 얘기하지만 더듬이라고 그래서 이 and에 해당되는 걸 furthermore라고 1강에서 얘기했죠. 이쪽과 이쪽이 비슷한 건데 이쪽이 더 중요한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부터 글이 바뀌어. However 바뀌는데 여기가 더 중요한 거야. 이쪽을 자세히 눈 크게 뜨고 보는 겁니다. 자, 앞은 정말 시간 없으면요, 안 읽어도 돼요. 시간 없으면. 잠깐만 확인합시다. 자, 구조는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칸트의 관점에서 볼 때 geometrical shape, 예, 기하학적인 모양은 너무나 완벽하다. To induce 하기. 그래서 너무나 완벽해가지고 유도할 수 없다는 얘기죠. Aesthetic experience, 심미적인 경험을 끄집어낼 수 없다. 즉, 기하학, 수학적으로 너무나 이거 완벽하기 때문에 이거랑은 뭐랑 안 맞는다? 어떤 미학적인 거랑은 좀 안 맞아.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일단. 오케이. 그 다음에 비슷한 얘기 봤지. 그 다음 가는 거야. Forms or phenomena. 현상이나 그 form, 형태는 반대로 that possesses a degree of immeasurability. 야, 답 다 나왔네. Immeasurability가 뭐예요? Measure가 측정하는 거죠. 이 measure는 측정할 수 없음, 측정 불가능. 측정 불가능이라는 단어 왜 나왔을까? 어, 잘했어. 바로 뭐 때문에? 이 단어 때문에 나왔죠. 기하학 때문에. 대칭. 오늘 반대라며. 반대말 나와야지. 칸트가 생각하기는 기하학적인 건 절대로 미적인 걸 끄집어낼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측정할 수 없는 게 나왔죠. 그럼 이쯤 되면 측정할 수 없는 건 미적인 걸 끌어당길 수 있다. 이렇게 가야겠지. 정답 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 자, 반대로 기하학이 아니라 현상 같은 것이 있는데 이 현상, 예를 들어서 어떤 현상? 예, possess 포함하고 있는 a degree of immeasurability, 측정할 수 없는 걸 포함하는 그런 현상은 아니면 that do not appear constrained. Appear constrained 어디에 속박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가. 한마디로 키워드는 현상 측정할 수 없다는 것을 or 다른 말로 해서 that do not appear constrained, 속박되지 않는다는 개념은 이것은 자, 미적인 걸 할 수 있다는 말 나온가 확인해 볼까요? 뭐라고 돼 있죠? 예, stimulate 자극한다 인간의 imagination. imagination 미적인 거잖아. 맞네. 딱 맞네. 요거 그대로 나오는 거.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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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대로 나오는 거네 이거. 반대. 미적인 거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번엔. 자, 그러면 다 왔죠? 눈에 보이는 기하학적인 거에서는 미적인 개념을 찾을 수가 없어. 반대로 예, 눈에 보이지 않는 측정할 수 없는 그런 현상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속박되어 있지 않은 이런 녀석들은 예, 미적인 것을 예, stimulate 할 수 있다. 요게 하이라이트예요. 요 이야기랑 비슷한 얘기를 furthermore로 하나 더 보는 겁니다. 자, furthermore 볼까요? 뭐라고 돼 있나? Part of the pleasure, 기쁨의 어떤 일부분이 comes from 어디서 올까요? Having one's comfort zone violated. 아, 기쁨의 어떤 부분은 having 한 사람의 comfort zone 순간적으로 violate 망가졌을 경우에 이런 것이 온대. 자, 망가진다. 내가 갖고 있는 기본 개념 자체가 망가지면은 오히려 기쁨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말은 사실 내가 갖고 있는 comfort zone이 위에서 말한 것이 뭘 얘기하냐, 바로 이 constrained. 어디 하나에 제한돼 있고 하나에 묶여 있다. 이 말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뭐 이거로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문장 한번 봐볼까요? Namely 즉 다시 봅시다. Namely 즉 다시 말해서 the pleasure 기쁨이라는 것은 consist of 뭐로 구성되어 있다? 자, 뭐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기쁨이라는 것이 being challenged and struggling to understand and decode the phenomenal present view. Present view가 뭐예요? 현재 존재하는데 눈에 보이는 거로 존재하는 현상을 decode, 예, 해독하다, 붕괴시키는 이런 거에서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보이는 내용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측정 불가능한 보이지 않는 거로부터 오히려 기쁨 같은 것이 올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aesthetics, 진짜 aesthetics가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칸트의 생각에서는 geometric에서 aesthetic, 아름다움이 올 수 있다고. Geometric에서 아름다움이 올 수 없다고. 그러나 이런 거에서는 아름다움이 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심미적인 걸 느낄 수가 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한마디로 심미적인 그런 개념 자체가 어디서 발생할 수 있냐, 그걸 찾는 거죠. 예. 아, 이게 지금 여러분 PDF를 제가 인쇄하다가 여기 5번이 빠졌네. 아, 죄송합니다. 아, 네, 5번을 놓쳤는데 미안해요. <laughs> 아, 이런 실수를 이게 PDF를 뜨고 곧바로 가져오다 보니까 이렇게 했네요. 5번에 aesthetic pleasure 뭐 이럴 수도 있어요. 현장 강의니까. Aesthetic pleasure from things 어떤 사물에서 오는 심미적인 아름다움은 바로 unconstrained shape. 예. 여러분 뭐 시험지 가지고 있겠지만 어디에 속박되지 않은 형태에서 오는 것이다. 예, 진짜 심미적인 아름다움이 속박되지 않은 것. 바로 이 immeasurability라는 것은 예, that do not appear constrained. 속박되지 않은 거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바로 속박되지 않은 거에서 오는 것이다. 바로 5번에서 온다. <laughs> 이겁니다. 죄송합니다. 맨 마지막에 글자가 이게 인쇄가 빠졌습니다. 정답을 빼먹었네. 자, 내용 한번 알아보시겠죠? 오늘 읽으면서 중요한 게 지금 제가 여기에서 이것이 반대로 가고 이것이 반대로 오는 것이 on the contrary 때문에 오는 것이다. 이 부분 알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23번까지 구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렸고요. 우리 다음 강의에서는요, 또 빈칸 관련된 문제에서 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